네, 지난 밤새 우리 지역 사건 사고 구조 활동 소식입니다. 인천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경철 조정관 나와 계신가요?
네, 안녕하세요. 인천 소방본부 이경철 조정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지난 밤사이 어떤 사고들 있었나요?
네, 먼저 화재 사고 소식입니다. 어제 오전 열한 시 사십팔 분경 서구 오류동 원당대로 인근 도로상에서 이십오 톤 화물차에서 불이 났습니다. 이 불은 화물차 브레이크가 과열되면서 불이 시작되었으며 차량 일부와 제동장치 등이 불에 타면서 이백육십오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십오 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. 또한 오후 세 시 이십팔 분경에도 차량 화재가 있었는데요. 서구 성남동 모래방죽 사거리 인근 도로상에서 일 톤 트럭 적재함에서 담배꽁초 부주의로 불이 시작되었으며 적재물품 일부가 불에 타면서 백칠십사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십일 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. 또한 오늘 새벽 한 시 이십오 분경에는 남동구 수산동에 있는 한 가건물에서 불이 났습니다. 이 불은 가건물에 설치되어 있는 화목보일러 불씨로 인해 불이 시작되었으며 가건물 천장과 텃밭 등이 불에 타면서 팔십만 원의 재산피해를 내고 삼십삼 분 만에 진화되었습니다. 다음은 교통사고 소식입니다. 어제 오전 여섯 시 이십오 분경 옹진군 영흥면 영흥버스터미널 인근 도로상에서 달리던 이십오 톤 화물차가 전신주와 충돌 후 수로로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. 이 사고로 영흥도 일부 지역이 정전되었으며 운전자인 오십 대 남성은 가벼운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사고 발생 약 한 시간이 지난 일곱 시 십팔 분경 한전에 의해 정전은 모두 복구되었습니다. 또한 오후 일곱 시 이십이 분경에는 서구 청라동 변전소 앞 도로상에서 승용차와 자전거 운전자가 충돌하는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. 이 사고는 횡단보도에서 대기 중이던 자전거 운전자가 차도로 넘어지면서 지나가던 승용차 전면부와 충돌하였는데요. 자전거 운전자인 이십 대 여성이 머리를 크게 다쳐 출동한 서부소방서 일일구 구급대에 의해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습니다. 최근 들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감소하였지만 사회적 거리두기를 소홀히 할 경우 수많은 접촉자가 발생하여 확진자 급증으로 이어질 수가 있으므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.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가족과 동료를 지키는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적인 참여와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, 그리고 기본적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. 이상 인천소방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